네, 안녕하세요. 칵테일샵입니다. 이번 영상은 어, 저희 샵에 지금 탈피를 못하고 있는 아이가 있어요. leucistic인데 귀엽죠? 이 친구 지금 탈피를 하다가 말아가지고 저희가 좀 도와드, 도와주려고 지금 음, 탈피 온욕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. 한번 간단하게 소-, 이제 설명드리자면, 지금 현재 여기는 찬물이에요. 찬물에서 온도를 좀 맞춰, 맞춰가지고 거기서 이제 물에 적셔서 벗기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만져봤을 때 약간은 좀 미지근한, 미지근한 온도로 미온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바로 담가주시고,
이 친구는 이제 올해 나온 친구인데 엄청 예쁘게 leucistic이라고 어, 조합은 아마 보통 조합일 거예요. 이렇게 좀 하고 있고, 분양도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됩니다.
그러면 이제 바로 이제 벗기는 걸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사실 뭐 도마뱀이랑 틀리게 뱀은 쭉쭉 벗겨지네요. 이렇게 쭉쭉 당겨주니까 바로 벗기, 벗겨집니다. 이미 반이 벗겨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그냥 뭐 쭉쭉 벗겨지죠. 어우, 질기네요, 이쪽 부분은. 예, 이렇게 비늘이 다치지 않게 벗겨주는 게 중요합니다. 식으로 물을 좀 더 적시는 게 낫잖아요. 좀 더 불려서 벗겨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좀 탈피를 못하는 아이가 간혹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못 벗으면 또 굳어, 굳어버리면 거기서 또 상처라든지 이 차 피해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벗겨주시는 게 좋습니다. 쭉쭉 벗-, 벗겨지죠. 약간 그래도 볼파이톤이 좀 날렵하지가, 날렵한 그런 움직임을 보이지가 않아서 벗기기는 좀 수월하네요. 다른 뱀들에 비해서. 어, 거의 다 지금 다 되고 있습니다. 네, 어휴, 다시 돌아왔죠. 이런 식으로 벗겨주시면 조금 껍데기는 조금 지저분하게 됐지만 그래도 마지막 부분 조금, 네, 끝까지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.
네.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됐고요. 이 아이는 네, 이제 다시 돌아 들어가게 될 거고요. 네, 깨끗해졌죠? 아주 깨끗하게 잘 벗겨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칵테일샵의 칵테일이었습니다.